안녕하세요, 몽당연필입니다. 일주일이 후딱 갔죠. 자, 지수단은 대표님 말씀대로 2400과 2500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퐁당퐁당 손바닥 뒤집듯이 하루하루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이벤트 체크 한번 해볼까요? 벌써 4회차가 시작됐습니다. 자, 저번에 이야기했듯이 확률을 이기는 투자를 위해서 조금만 공부하면서 뽑아내시기 바라고요. 달라진 거는 대표님이 3월달부터인가요? 888에 8이 하나 더 붙었네요, 이제. 그러면은 진짜 고민 고민해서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방식은 이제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신 것 같아요. 서로서로 이렇게 종목이 빠지면 도와주시기도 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놔야 8자가 하나 더 붙은 8888 이벤트에서는 누군가 주인공이 나타나게 되겠죠. 자, 카페 활동 열심히 해주고 계시고, 간혹 가다가 여기 지금 필독 카페 내 사칭글 특정 이거 있잖아요. 이게 신고를 지속적으로 하고 실시간으로 삭제를 하고 강퇴를 하고 이래도 근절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다면은 회원분들이 절대 저희가 댓글로 뭐 카톡방 입장을 하라고 하는 거 아니면 막 특정한 제 이제 닉네임을 도용을 해서 어떠한 ETF를 사라고 하거나 이런 것들 저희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다 신고하시면 됩니다. 실시간으로 뭐 계속 지우고 있는데요. 뭐 아무래도 불특정 다수의 이 보드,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달리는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하는 거다 보니까 회원분들의 주의도 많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체크 잘 해주시고요. 자, 한 주 분위기가 살짝 바뀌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죠. 지수의 등락에 따라서 아니면 외국인이나 기관, 개인 간의 수급 동향에 따라서 한쪽에서 하루 동안 막 1조 원을 사기도 하고 다음날 바로 1조 원을 팔기도 하고 1조 원 가깝게 또 팔기도 하고 정신이 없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 자, 등락 현황 체크해볼까요? 2월 10일부터 2월 17일까지 이번 주 한 주 동안의 1등은 안트로젠입니다. 자, 보죠. 차트는 줄줄줄 흘렀죠 뭐. 그 상태에서 한 방, 두 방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자, 요거였죠. 탈모 기능성 화장품 식약처 허가, 요게 나왔다고 하면서 움직인 케이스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쪽의 움직임이나 어떤 소식들이 중첩이 되지 않았으면 폭발력이 이만큼 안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시장에서는 먼저 저쪽 섹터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자, 탈모를 하나의 키워드로 보면은 바이오니아가 일단 트리거 역할을 빵 해줬습니다. 그 상태에서 안트로젠이 탈모 완화 기능성 화장품 바통을 이어받았고, 이 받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갑자기 서울시에 뭐 탈모 지원 조례안 제출됐다고 하면서 무슨 무슨 주사제, 그 다음에 무슨 무슨 뭐 샴푸 이런 애들이 다 같이 순환매를 한번 이뤄냈어요. 전체적인 뭐 작은 소테마 정도 되겠죠? 자, 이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이 먼저 대장주 역할을 해줬었고요. 안트로젠이 이어받았고, 소소한 애들이 이런 식으로 막 자극받는 모습이 나왔던 거죠. 위더스제약, JW 신약 다 밑꼬리 달고 내려왔네요. TS 트릴리온 도 마찬가지고, 그쵸? 자, 요거를 간단하게 보면은 항상 이미지가 강한 애가 시장에서 필두로 움직이고 부대장의 느낌이 드러나고 하위 쫄병들로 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그렇다면 강약의 상대 강도로 봤을 때 요 순서인 거죠. 이런 순서인 거죠. 여기가 움직여주고 뒤에 순환이 일어날수록 순간적으로 움직일 수 있지만 단기적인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점점 높아진다. 이런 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위메이드맥스, 위메이드플레이, 위메이드, 컴투스홀딩스, 네오위즈홀딩스, 비덴트, 위지트, 인바이오젠. 공통점은 가상화폐. 일단 위믹스가 재상장했어요. 코인원에. 근데 벌써 텐버거가 났죠. 그쪽도. 위믹스 코인이 거의 없어진다고 했을 때의 가격과 지금 가격을 비교하면은 10배 났죠. 그 다음 가상화폐 비트코인이 3100만원 뚫었죠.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도 101달러 전에서 214달러 뚫었죠. 이런 식으로 이 A 구간과 B 구간의 움직임이 극명하게 차이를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불특정 다수를 자극하려면 기사화가 돼야 되는데 그 기사화가 되고 요인이 발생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관계된 종목군들이 움직이기도 하지만 거꾸로 생각하면은 거의 트레이딩 구간에 들어섰다고 생각을 해야겠죠. 만약에 끌고 오고 스윙 관련 이게 어느 정도 끌고 가는 재료나 이런 걸로 판단을 했다면 진작에 A 구간에 선택을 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A 구간과 B 구간을 선택하는 거는 기본이에요. 항상 우리한테. 이 개념을 조금 머릿속에 잘 가지고 있어야 B 구간에서 총알바지가 잘 안 되죠. 별의별 거 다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교촌 F&B 치킨집이네요. 치킨집의 요 구간, 여기 월드컵, 여기 월드컵 전 40일 전, 여기가 A 구간, 여기가 B 구간. 근데 B 구간에 강력하게 개인들의 매수가 들어온다. 그렇다면 나는 A 구간을 준비하고 B 구간에 날려야겠죠. 제주맥주 A 구간, B 구간, A 구간에 관심 없다가 B 구간 들어서 내 주위를 둘러싼 수많은 TV, 유튜브, 블로그, 카페, 지인들의 말에 통해서 서로서로 영향을 받고 관심 갖다가 샀는데 그게 B 구간 트레이딩 구간이다. 이것들. 이게 작은 소테마부터 뭐 스윙 끌고 간다, 어떠하던 간에 내가 지금 취하는 구간이 어디 정도인지 파악하는 능력은 있어야겠죠. 그래서 항상 뭔가 발생을 할 것 같으면 그 전에 한 40일 정도 전에 추이를 한번 좀 보든지 체크를 하든지, 그런 습관적인, 특히나 이런 가격 매매나 테마주 매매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도 일정주 성격 같은 것들 잘 체크하면서 내가 지금 트레이딩 구간에 B 구간, 트레이딩 구간에 속한 거면은 아, 기민하게 반응해야겠다. 아, 지금 A 구간이다. 아주 넉넉하게 분할 매수를 천천히 진행해서 평단가 관리를 잘 하고 있어야겠다. 이런 것들 생각해 봐야겠죠. 그런 개념으로 보여서 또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그 정도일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A 구간, B 구간 어디냐? A 구간의 할 일과 B 구간의 할 일을 잘 구분하자. 그 다음은 윈팩. 반도체 관련주가 한번 휙 돌았어요. K칩스법이라고 이름을 붙였네요. 결론은 세액공제 해주겠다는 거죠. 뭘 하면? 투자를 하면. 그럼 전제사항은 투자를 하면 세액공제 올려줄게 이건데, 이 상태에서 투자를 해야 되니까 투자에 대한 것들을 전제를 하니까 반도체 관련주들, 특히나 시가총액이 아주 작은 종목군들, 왜냐면은 저런 이슈가 불었을 때 시장에서 시총이 1,000억인데 대주주가 60%를 갖고 있어요. 실제 유통 가능은 이론상 40%예요. 시총이 작아요. 부각받기 쉽겠죠. 그만큼 매매의 관점으로 잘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시총 작은 반도체 관련주들이 특히나 이번 주에 이렇게 움직임이 있었던 것들은 저 소식이었어요. K칩스법 관련. 발의를 했고 상대 쪽에서 조율을 해서 받아줘서 통과해야 되는데 그 단계는 아직 안 갔습니다. 자, 그 다음은 코스모화학. 우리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화학 움직임 좋았죠. 빠방빵빵. 여기서 여러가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차트상 강력한 수급, 양수급을 동반하면서 끌어올리는 단계. 그리고 요날 전고점의 몸통의 끝을 강력하게 수급 동반, 거래량 동반 뚫어냈다. 요 자리가 개인들한테 엄청 무서운 자리. 근데 매매를 많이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 확률이 높은 자리가 되겠네요. 요 자리를 뚫는 순간이. 그리고 이에 대한 이제 개념을 조금 확고히 하고 싶으면 윌리엄 오닐, 그 다음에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윌리엄 오닐 제자 있어요. 그분들 이제 저서 같은 것들 다시 한번 읽어야죠. 왜냐면은 우리가 그 몇몇 구루들의 책을 구비를 한 다음에 때 되면 계속 계속 읽거든요. 거의 루틴처럼 여행 가서 읽고 휴식 때 읽고 하면서. 왜냐면은 사족을 다 띄고 나면은, 그러니까 뭐 미국 책들이니까 차트 다 띄고 다 띄고 그쪽에서 통용되는 얘기 다 띄고 나면은 알맹이가 남는데, 그 알맹이는 어디든지 통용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쪽에서 입장은 뭐 여러 가지예요. 이렇게 돌파되는 순간 아니면 cup with handle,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강력한 패턴이 아니고 돌아나가서 컵을 만들고 손잡이를 만들고 재차 뚫리는 이런 구간을 계속 계속 선택하는 그런 차트적인 진입 시점도 공부하고, 그 다음에 니콜라스 다비스 책 봐서 여기를 하나의 박스권으로 설정을 하고, 박스권을 설정을 하고 박스권 상단을 강력하게 돌파할 때 다시 따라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공부하려면 그 두 분의 책 같은 것들을 다시 한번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루들의 책 같은 것들은 빼지 마시고 항상 간상 사신 다음에 가지고 계세요.
전 돌아나가는 강력한 로직을 배우고 싶을 때는 오닐. 자, 폐배터리를 키워드로 에코프로가 아까처럼 방아쇠를 빵 당기니까 바로 성일하이텍, 세비캠 달라붙고 여기서 IS동서가 튀어나옵니다. 자, 폐배터리 관련 산업은 물밑에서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에서 여러가지 중소기업군이 있을 것이고 덩치가 큰 애들이 있을 텐데, 성일하이텍이라는 덩치가 큰 애들은 상장을 했고 또 다른 비상장사 중에서 다른 데들을 취합해서 갖고 있던 기업이 IS동서. 그 작업을 예전에도 폐기물에서 했었고 폐배터리에서도 펼치고 있는 거죠. 폐기물 사업들 계속 줍줍줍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냈잖아요. 환경사업 부분으로. IS동서가 그리는 그림은 이게 폐배터리까지 이어지는 거죠. 여기서 똑같은 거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에코프로가 같은 로직, 같은 자리, 돌파, 수급 다 동반하면서 뚫어내고 강력한 패턴을 보여주니까 코스모 화학, 코스모 신소재 다 체크. 코스모 화학 패턴, 코스모 신소재 패턴, 그 다음에 성일 하이텍 패턴, 세비캡 패턴, 그쵸? 이런 데로 막 툭툭툭툭 번져나가잖아요. 자, IS 동서 어제 23%. 자, 우리가 어느 자리를 체크해야 된다는 여기 다 나와 있죠. 중장기가 이격을 좁히고 있는 순간에 버팅기면서 수급 변화가 나오고 있다면 이거는 준비를 천천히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에 폐배터리에 관련된 순환이 일어난 거죠. 그러면 얘는 몸통이 건설 사업이니까 좀 안정적이겠죠? 지금 이제 시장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변화시켜 놨어요. 이 상태에서 시가총액이나 벌어들이는 돈이나 가지고 있는 자산이나 PER이나 PBR이나 여러 가지를 판단했을 때 정말 소외 많이 됐다라고 하는 게 이 종목을 지속적으로 보는 사람들의 생각이었어요. 근데 그 종목에 폐배터리라고 하는 PER를 올릴 수 있는 프리미엄이 발생하다 보니까 주가를 re-rating 시키는 케이스가 됐습니다. 뭐 테마적으로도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지만 저런 개별적인 기업을 통해서도 그래서 시장의 장기 소외주를 들어 올리려면 PER 변화 동인이 필요한데 이 케이스에서는 그것이 폐 배터리 사업, 그 전에 폐기물 사업 등이 재료가 됐고, 그에 따라 원래 돈을 잘 벌고 있는 상태에서 프리미엄을 주는 단계가 일어나니 시장에서 생각하는 적정 주가를 올리는 경우가 발생했고 시장은 이에 화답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 하나에 여러 가지 방식이나 패턴이나 생각이 다 들어가 있네요. 일단은 성장주, 그죠? 그 다음에 순환매의 순서들, 그 다음에 강력한 로직을 발동할 때 우리가 잘 읽어야 되는 구루들, 그 다음에 언제나 저PER 저 PBR을 받던 종목이 주가의 상승 동력을 일으킬 때는 재료에 대한 움직임이 중요한데 그것들이 적정 주가를 밀어 올리기 때문에 시장에 그 움직임이 발생하면서 거래량과 수급이 동반했을 때 강력한 파괴력이 나온다. 자, LD칩스 아까 윈팩 비슷한 케이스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인공지능 관련주도 어느 정도 조금 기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저번에 이야기했듯이 키워드가 되는 종목들을 계속 추적을 같이 해줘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이렇게 순서대로 생각해 볼까요? 코난, 아예 보면서 코난 테크놀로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셀바스 AI, 자, 인공지능, 반도체, 그 다음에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메카, SBB테크, 다블 멀티미디어 이런 식으로 쭉쭉쭉 묶어가지고 생각하셔야 돼요. 뭐가 있을까요? 셀바스 AI.
이거였어요. TTV, TTS. 우리가 뭐 그냥 네이버에 TTV, TTS 치세요. Text to video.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활자본을 영상으로, 저거는 활자본을 음성으로. 그러면 영상을 전환하는 시스템, 음성으로 전환하는 시스템이 뭐 있냐? 얘는 음성 전환 시스템 부각받으면서 올라왔겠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그런 영상 전환 시스템 솔루션이 누가 하는데, 웨이니스라는 비상장 스타트업이 하는데 그거를 뭐 린드먼 아시아 가지고 있다 막 이러면서 움직이는 케이스도 나왔었고요. 조금씩 파생되고 있네요. 바이오니아 탈모 대장주로 움직였었고요. 자, 비슷합니다. 다들. 효성화학에서도 하나 생각해 볼 거. 주말이니까 어제 금요일자로 시장을 많이 움직였던 섹터가 화학, 철강 요런 애들이었어요. 조금 중후장대하고 민감한 애들. 그러니까 뭐 배경은 중국 reopening이나 뭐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지만, 쟤네들이 강하면 강할수록 원래 시장을 조금 강력하게 끌었던 애들의 요인이 조금 빠지는 케이스가 될 수 있으니까 화학업종은 전체적으로 제일 느리지만 바닥권에서 돌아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판단이나 포트폴리오나 본인의 성격상 저런 쪽의 패턴이 좋으신 분들은 장기적인 안목으로 분할 전략을 짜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그게 아까 어느 정도 좀 강력한 로직이나 조금 그런 것들의 이제 판단이 조금 많으신 분들, 본인이 생각하기에 그런 분들은 원래 화학, 철강, 무슨 건설 이런 것들, 아주 조선 이런 것들 너무 힘들어하죠. 시장에서 그런 쪽으로 마케팅이 엄청 들어가면 계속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본인 성향과 다르게 거기를 같이 따라 들어갔다가 답답해 미치겠는 거죠. 그런 케이스 발생 많이 하죠. 거꾸로 아주 느긋한 분할 매수하고 이런 게 내 성향인 분들이 시장이 너무 이런 쪽 섹터가 강하니까 거기를 톡 들어갔다가 데이고 나오시기도 하고. 그래서 대표님이 말하는 내 자질이 무엇이고 내 성향이 무엇이냐 이거 판단하는 게 항상 주식을 시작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체크 포인트가 됩니다. 너는 뭐 성실하니? 너는 인사이트가 있니? 뭐 아니면 너는 뭐 추세상 뭐 상방만 보니? 너는 뭐 쭉 빠져가지고 돌아나가는 걸 보고 있니? 여러 가지 패턴들에 따라서 누군가는 상방을 강화하려는 공부를 하는 거고, 누군가는 돌아나가는 공부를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패턴들이 조금 다른 거죠.
자, 그 다음은 뭐가 있을까요? 프로텍도 반도체 돌아나가는 패턴들. IS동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여기서는 적당한 회사가 변화 발생 요인이 등장을 하면은 자극한다. 자극했을 때 그게 시장의 추이와 맞아 떨어졌을 때 강력한 수급 동인을 발생하면서 주가를 밀어 올린다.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부의 효과를 발생하는 희토류 관련주들, 미중 분쟁 관련돼서 움직인 케이스들. 그렇습니다. 기회와 위험이 상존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희토류나 이런 쪽에 제한 관련돼서는 테마적 패턴으로, 매매적 패턴으로, 그 다음에 저 반대쪽에 있는 저렇게 제한을 두면은 중간 단계에 있는 우리나라가 취할 수 있는 국면에서는 2차전지나 2차전지 소재, 2차전지 장비 쪽에 대한 포지션. 이게 근데 중국 회사를 배제하는 분위기로 가야 되는데 경제 쪽에서는 이 논리가 좀 약하죠. 그래서 값싸고 안정적이면 너네랑 손잡을 수도 있어 라는 패턴이 언제나 나오기 때문에 그 안에서 우리나라의 배터리 역할이 커지려면은 너네만 한다고 이거죠. 궁극적으로 니켈, 코발트, 망간 배터리를 만들어내고 막 이런 기술력이 큰 우리나라 회사가 안정적인 포지션을 잘 가져가고, 중국에서 저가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파일을 먹어갈 때 우리도 상대적으로 그 기술을 걔네가 우리의 기술을 따라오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것도 빠르게 가져가면서 방어하고, 그러면서 유럽과 미국 터지고 그런 쪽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커지고, 그쵸? 기술력은 조금 더 생각보다 벌어지고, 이런 패턴들이 우리나라 2차전지 업계한테는 가장 최적이겠죠. 자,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휴스틸, 모든 재료의 최고는 실적이다. 비올, 크게 의료기기, 그 안에 작은 피부 미용, 임플란트, 의료, 장비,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럼 피부 미용 기기를 만약에 지속적으로 가지고 있고 보유한 사람 입장에서는 계속 저기가 눈에 띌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돌아다니거든요. 계속 지들끼리. 비올, 원텍, 제이시스 메디칼, 클래시스, 루트로닉, 그죠? 이런 식으로 계속 파마리서치 조금 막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의료기기 섹터 내 여러가지 패턴들 중에서 저쪽이 조금 더 이제 장기적인 이제 성장성 아니면 실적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지속이 쭉 되다 보니까 시장은 뭐 퐁당퐁당 하면서 제자리 가지만 저기는 막 추세를 굉장히 강력하게 이끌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 컴투스. 뭐 사람들 머릿속엔 공식이죠. 위메이드, 컴투스, 네오위즈 뭐 따닥따닥따닥 붙어 다닙니다. 코인 사업들, 금양, 소재 사업들, MK전자, 반도체, 지주사, 건설기계. 건설기계 움직임도 다시 좋아지고 있네요. 진성TEC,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배경들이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뭐 전쟁, 지진 등등 인도 여러가지 요인들이 자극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한 주일 동안 튀어나와 올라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비오리 이런 패턴들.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그런 것들이에요. 이렇게 전고점을 뺏겨나가는 자리도 의미 있는 자리고, 이렇게 돌아나가는 자리도 의미 있는 자리고, 고점으로 가면 갈수록 개인들은 싹 다 팔아먹어서 외인기관이 싸그리 잡아서 여기서 만약에 꺾이기 시작하면 개인들이 또 사겠죠. 올라가는 패턴을 보일 때의 요인들에 동참을 해야지, 개인들이 사는 패턴에 동참을 하면 돈을 못 번다는 걸 항상 깨달아야 돼요. 자, 요 정도입니다. 주간이 이렇게 지났고 이제 2월달도 다음 주 5일에 마지막 이틀 해서 일주일 남았습니다. 이거 뭐 그냥 순식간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시장의 전체적인 실적에 대한 이제 자리는 2023년 1분기로 넘어갈 수밖에 없죠. 이제 계속. 그러면 3월하고 뭐 이런 식으로 통통통 하면서 1, 2, 3 벌어서 4월달, 5월달 1분기 실적 발표는 뭐 어떻게 나오는 거야? 시장 위치는 그때 가면은 2, 4, 2, 5 사이가 있는 거야? 위냐 아래가 어디 뚫리는 거야? 이러면서 하나하나 맞춰가는 거죠. 그런 맞춰가고 뭐 가격 매매도 하고 스윙도 하고 투자도 하고 하는데, 그런 요인들이 그정 시장 상황에 따라서 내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로직화하고 구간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지속적인 공부를 좀 해주고 주가의 변화 요인을 체크를 해주고, 돌아다니는 애들은 무리를 지어서 패턴을 체크해주고, 그것들을 내가 한번 경험했으면 그걸 차트에 기록하든지 뇌에 기록하든지 어디에 기록해서 그 패턴들을 익히고, 시장에서 이게 발생하면 따따따딱 움직이는 것들을 경험을 한 걸 축적이 됐으면 그에 따라서 기민하게 매매도 한번 해보고 이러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본인이 개선되는 걸 느끼고 있어야겠죠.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니까요. 자, 주말 유튜브예요. 그러니까 주말에 이렇게 몰아서 뵙는 것도 좋은데, 만약에 이런 주말 유튜브 상에서 호응도가 좋고 다 좋아지면은 주중에 또 등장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과 저와 회사와 모두를 위해서 또 계획을 짤 수 있으니까요. 항상 저희가 하는 이런 유튜브 쪽에 여러 가지 영상이나 이런 데 호응 굉장히 잘 해주시고 카페도 잘 참가해 주시고 이러면은 저희도 그리고 공부하는 회원분들, 백조분들 다 윈윈 하는 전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이번 주 주간 유튜브는 이렇게 마치고요. 다 호응도가 좋아서 주중에도 계속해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 수고하셨고 주말에 좀 느긋하게 쉬시면서 공부 좀 하시고 다음 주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